아, 네, 저희는 <laughs> 30분 만에 모든 준비를 다 끝내고 샌디에고를 가기로 30분 만에 결정하고 준비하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짐은 뭐 그냥 이렇게 대충
식당은 10시 되겠다, 야.
마실 물이랑 이런 거 하고요. 아, 그리고 배터리 좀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한 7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샌디에고까지. 현재 시간 3시 반. 안전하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3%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충전소까지 가려면 6%가 필요하다고 뜨네요. 과연 이 차가 쓸지 안 쓸지 상당히 쫄립니다. 하. 그래서 지금 에어컨도 다 끄고 창문 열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창문 열고 가는데 히터가 들어오네요. Holy shit.
아,
주행 가능 거리 0%, 0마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가려면 5분이나 더 가야 되는데 아직도 고속도로를 타고 있습니다.
땀나야.
그러니까 아, 이게 땀인지 식은땀인지.
더워가지고, 와, 씨. 아, 둘 다야. 살짝 긴장도 되면서 더워.
아,
이게 원래 나 마이너스 2까지 갔었어. <laughs> 이거 딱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마이너스 2였어, 그때.
와, 마이너스 퍼센트로 충전소까지 왔습니다. 네, 저희는 차량 충전을 하고 이 앞에 있는 상점에서 샌드위치 좀 먹겠습니다. Firehouse.
오히려 좋아.
11불. 오, 여기 좀 비싸네. Firehouse 11불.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내 거 밥 먹어볼래?
그럼 하나하나 먹을까? 네, 저희는 슈퍼차저를 다 끝내고요. 이제 막 애리조나에서 샌디에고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은 여전히 좋네요. 아니, 근데 우리가 여기가 이렇게 더워갖고 그냥 반팔 반바지에 쪼리만 딸랑딸랑 신고 왔는데 지금 샌디에고 날씨가 20도라고 합니다. 아하, 20도면 좀 추운데? 아, 저희는 샌디에고 가다가 폐 주유소?
물 다 어딨어?
트렁크! 이런데 영화에서 보면 막 이런 풀숲에서 갑자기 막 사람 튀어나와가지고 강도짓하고 그러는데 보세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자동차 앞유리 깨진 파편이 많습니다. 소똥 냄새가 나고. 오케이, go.
서로 속네?
경험을 종종 하셨을 텐데 실제로 식민지 치하에 많이 입은 말살 정책 박해가 있었고요. 그래서 남미 이 라틴 사람들이 스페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별 생각이 없습니다. 신기한 게 나라라는 개념하고 민족이라는 개념하고 달라요, 여기는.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아르헨티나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시차 때문에 어질어질한데 잘 버텨볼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아르헨티나에서 찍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뵐게요. Bye.
Adiós. Wow. 하늘이 빨갛습니다. 야, 이거 선글라스 끼고 봐봐. <clears throat> 다 빨개. 와. 더운 시원함 있어.
충전소에 잠깐 들렸습니다. 아, 하늘 진짜 예쁘네요. 휴게소에 잠깐 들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가 가겠습니다. 태양은 금세 모습을 감췄습니다. 아직까지는 애리조나 맞지?
어, 여기가 딱 경계야.
아직까지는 애리조나 끝자락에 이제 곧 캘리포니아로 도착을 할 것 같고요.
여기서 바로 캘리야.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시그널이 아예 잡히지가 않습니다. 어? 방금 잡혔다. 네, 저희는 지금 샌디에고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오면 확실히 온도가 거의 반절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밖에 온도를 보면은 확실히 차가운 공기가 느껴지고 끈적끈적합니다. 습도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맞바꿨다. 네, 저희 호텔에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11시입니다.
Oh, wonderful. My colleague here would be able to assist you. We just need a photo ID and card.
와우, 호주인 덕분에 이런 하얏트 호텔에 묵게 되었습니다.
척비로 업그레이드 해줬어.
와, 근데 진짜 지금 춥습니다. 어떡하지? <laughs> 반팔 반바지 날랑날랑 들고 왔는데. 와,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풀에 바로 들어가고 싶었는데, 근데 지금 추워갖고 들어가기가 무섭습니다. 아, 그래, 뭐라도 먹으면 좋지. 네, 호주가 6시간 동안 잘 달려갖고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따라다라따. 어우, 추워.
Oh shit. 야,
Holy.
오, 개굿.
와, holy.
아, good shot이다. 여기서 술 한잔 먹으면 작살 나겠는데?
오, 야, 이거 무섭다. 와, 야, 쩐다, 야.
나도 근데 이런 데 처음 와봐.
와, 좋다.
혼자 이런 데 오겠냐?
와, 솔로 마지막 여행을 내일 아침에 더 좋은 모습으로 한번 비디오에 담아보겠습니다. 낭만의 도시 샌디에고에서 데니스 반갑습니다. 여기는 24시간이라고 하네요. 또 메뉴가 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겁나 비쌉니다. 여기 지금 살벌합니다.
얼마냐? 야, 야, 아까 전에
도스코스, 맥주 한잔. 아, 치킨이랑 breakfast 그거 나왔습니다.
꽤 좋다.
계란 반숙, 존맛, 존맛탱 그 잡채.
존마탱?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고 이거는 좀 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숙소에서 사온 맥주랑 같이 먹겠습니다. 바다 내음이 나는 숙소. 내일 아침 풍경이 정말 기대됩니다. 모델로를 사왔고요. 식스팩. 야외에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을 안 받아왔습니다. 샌디에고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어우, 추워. 아침 돼. 아침 9시 45분인데. Hi. 벌써 나오겠네. 아씨, 빤스만 입고 있는데. 와, 찐다. 호텔 전경. 저기 샌디에고 도심이 보이고.
저길로 아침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게 다 바닷물입니다. 날씨 진짜 좋네. 저기서 카약도 타네. 오늘 밤 미끄럼틀이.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진짜 짱이다. 저희는 옷을 다 입고 저희 레스토랑에 가서 한번 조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침 10시. 오늘은 무엇을 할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유통받고 있는데 이래도 될 만한 날씨네요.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애리조나에서 77도로, 78도로 설정해놓고 잤거든요. 근데 여기는 기본 바깥 온도가 69도입니다. 와우. 화씨. 진짜 너무 좋네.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